네, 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우리 수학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의 나눗셈이에요. 나눌 것도 많은데 분수를 나누다니. 분수의 나눗셈입니다. 그리고 교과서는 아 우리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오 차시. 교과서는 몇 쪽이에요? 십팔, 십구 쪽이네요. 욕은 절대 아니에요. 십팔, 십구 쪽. 그리고 익힘책은 십사, 십오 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나타내어 볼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준기는 바닷물 오분의 사 리터를 빈통에 담았어. 왜 이걸 굳이 담는 거야? 너 저기 양식장 아니 양식장? 통에 삼분의 이가 찼습니다. 한 통을 가득 채울 수 있는 바닷물의 양은 몇 리터인지 알아봅시다. 그랬습니다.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나누기는 무조건 줄어든다. 곱하기는 무조건 늘어난다. 이런 생각 이제 없애야 된다고 했죠. 그쵸? 일보다 작은 경, 일보다 작은 수를 나눌 때는 원래 작아지는 거고, 일보다 작은 수를 곱하면, 아니 선생님 잘못 얘기했지. 일보다 작은 수를 나누면 줄어, 늘어나는 거고, 일보다 작은 수를 곱하면 줄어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이 곱하기 삼분의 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삼분의 사잖아요. 삼분의 사면 어때요? 삼분의 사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보다 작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너 왜 지워졌다 다시 등장했냐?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보겠습니다. 문제의 조건을 바꾸어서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바닷물 오분의 사 리터를, 옆에 복도에 친구들이 지나가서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바닷물 오분의 사 리터를 통에 담아보니 두 통을 가득 채웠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더 쉽게 얘기를 해볼게요. 자, 바닷물이 십 리터가 있다. 근데 이거를 두 통에 채울 거야. 그럼 한 통에 몇 리터가 들어가? 한 통에, 이런 문제가 될 수 있겠지. 그럼 당연히 여러분 십 나누기 이를 하겠지. 그러니까 바닷물 나누기 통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바닷물 나누기 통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오분의 사 나누기 이를 먼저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오분의 사 리터니까 오분의 사 리터를 뭘로 나눈다? 몇 통으로 나눈다? 삼분의 이 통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삼분의 이 통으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지. 한 통을 가득 채울 수 있는 바닷물의 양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만-, 무-, 무슨 얘기냐면은 삼분의 이 통으로 나눠서 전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걸 이제 나눠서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이거 실제적인 방법을 여기서 배우겠죠. 그쵸? 자, 그러면 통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선생님이 지금 그림이 안 예쁜데 삼분의 일, 지금 삼분의 이만큼 차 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삼분의 일 통이 먼저 얼마인지를 계산을 해보는 거야. 삼분의 일 통이 계산을 하면 어떻게 하냐면 얘를 삼으로 나눠야 되겠지. 그래서 오분의 사를, 아, 잘못했다. 삼분의 일, <laughs> 삼분의 사, 선생님 잘못 얘기했어요 지금. 삼, 왜냐면 요만큼이 오분의 사라고 했으니까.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선생님 어버버 했어요. 자, 한 통이 이렇게 있는데 요만큼이 들어있는 거야. 근데 요만큼의 무게가 얼만큼이냐면은 오분의 사 리터야. 무게가 아니고 차 있는 만큼이. 그러면 얘하고 얘를 합했을 때 오분의 사인 거지. 근데 우리가 뭘 구하려고 하냐면 요거 하나만을 구할 거야. 그럼 당연히 오분의 사를 둘로 나누면 되, 되겠지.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 오분의 이, 요거 하나에 오분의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오분의 이가 되는 거야. 둘로 나눴으니까. 그래서 둘로 나누면 어떻게 해요? 우리 이분의 일로 곱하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오분의, 당연히 뭐 십분의 사라고 할 수도 있지만 약분하면 오분의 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 한 칸에 얼마라 했냐면 오분의 이라 했어요. 한 칸에 오분의 이 리터라고 했는데, 근데 한 통을 다 구하려면 하나, 둘, 세 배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세 배를 하면 어, 처음에 어떻게 해요? 처음에 이분의 일로 곱했었잖아. 그 다음에 삼을 다시 곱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약분되고, 그러니까 오분의 얼마가 된다? 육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조금 이해 안 된 친구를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좀, 아이고 메신저가 왔네. 소리를 좀 끄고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분의 사 리터가 있는데 얘가 어, 한 통이 있어. 한 통이 있는데 한 통에 삼분의 이가 차 있는 거야, 이만큼. 그러니까 이거가 오분의 사 리터야. 그러면 당연히 얘는 얼만큼이겠어? 얘는. 얘는 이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만큼이 당연히 오분의 이 리터겠지. 그리고 또 요만큼이 오분의 이 리터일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요거 전부 다를 구하는 거지. 그럼 당연히 요만큼도 얼마겠어? 오분의 이겠죠. 그럼 오분의 이가 세 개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오분의 육 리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를 구하는 과정이 맨 처음에 요만큼, 어, 요, 어, 좀 다른 색깔로 좀 요걸로 해볼까? 요만큼을 먼저 구해야 되잖아요. 이만큼을 구하려면 둘로 나눠야 되잖아. 그치? 왜냐면 지금 보니까 요거 하나, 요거 하나가 두 개니까. 그래서 처음에 오분의 사에서 이를 먼저 나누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를 나누면 어떻게 돼? 이 한 칸만 되지. 이 한 칸. 근데 이게 몇 개가 돼야 돼? 세 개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삼을 다시 곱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나누기 이라고 하는 거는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 배웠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가 이분의 일 곱하기 삼은 이분의 삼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우리 보면 어떻게 돼? 삼분의 이를 나누라 그랬는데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 문제를 풀어버렸네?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면 곱셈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얘 있어요. 이렇게 문제를 되는 거죠. 자, 어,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했는데 선생님이 간단한 원리로 설명을 해드리면 네모분의 세모 나누기 어, 별분의 동그라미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어떻게 곱, 이제 바꿔서 계산을 할 수 있냐면 네모분의 세모 곱하기 이제 거꾸로 되는 거지. 동그라미 별로 계산, 이제 뭐 쌉 가능 이렇게 쓰면 안 되니까 계산 가능 하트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역수라는 개념을 좀 알고 있으면 좋은데, 자, 이 별분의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분의 별로 바꾸는 걸 이제 역수라고 하는데, 역수는 뭐냐면 곱해서 일이 나오는 수를 역수라고 해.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삼은 어떻게 돼요? 이거 다 약분되잖아. 그래서 일이 되지. 그러니까 삼분의 이랑 이분의 삼은 역수 관계인 거야. 이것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어쨌든 뒤집어서 계산을 해야 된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서 계산하면 어떻게 하냐면 칠분의 이 곱하기 일분의 삼을 하는 거야. 물론 삼을 해도 되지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칠분의 육이 되겠죠. 그리고 또 얘 같은 경우에는 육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팔을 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약분되죠. 여기 여기 삼, 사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구분의 이십 되니까 어떻게 써야 돼? 얘는 대분수로 바꾸면 이와 구분의 이 뭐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어, 잠깐만요. 오 차시가 아니네. 우리 오 차시가 아니고 육 차시예요. 죄송합니다. 육 차시네. 육 차시. 선생님 잘못하고 있었어. 어차피 페이지는 많지만. 자, 그리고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구분의 팔 곱하기 얼마가 된다? 사분의 칠이 된다. 그러면 이제 약분이 이렇게 되지. 이, 일. 그러다 보니까 구분의 십사. 구분의 십사는 뭐라고 바꿀 수 있어요? 일과 구분의 오 이렇게 바꾸어서 할 수 있겠죠? 자, 수학 익힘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나타내서 계산을 해봅시다. 자, 사분의 삼 킬로미터 걸어가는데 오분의 이 시간이 걸린다 그랬어. 한 시간 동안 걸을 수 있는 거리. 문제가 어려우면 쉬운 숫자로 바꿔보자 했어. 예를 들어서 십 킬로미터를 걷는데 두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한 시간에는 얼마를 갈 수 있어? 십 킬로미터에 두 시간이니까 한 시간이 당연히 오 킬로미터지. 어떻게 구했어? 십 나누기 이로 구했지. 거리 나누기 시간을 해서 구할 수 있어요. 그럼 당연히 우리도 이 방법으로 거리를 사분의 삼 킬로미터라고 했고 나누기 오분의 이 시, 오분의 이 시간으로 하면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분의 삼 나누기 오분의 이를 할 건데, 자, 사분의 삼 시간 동안 간 게 요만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걸 절반으로 나누니까 얘가 이제 오분의 일씩에, 오분의 일씩 하는 거야. 그럼 얘 절반으로 나누면 얼마야? 이로 나눠야겠지. 이. 이로 나눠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는 이분의 일 곱하는 거랑 똑같지. 그러면 얼마가 돼? 팔분의 삼이 된다. 그러니까 얘가 다 팔분의 삼씩인 거야. 팔분의 삼, 팔분의 삼, 팔분의 삼, 팔분의 삼인 거야. 근데 우리가 한 시간 동안 걸리는 시간을 물어봤으니까 얘를 다 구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얼마를 곱해? 오를 곱하는 거야. 팔분의 삼 했다가 오를 곱하는 거지. 그럼 얼마가 돼요? 처음에 얼마를 했어? 이분의 일을 곱하고 그 다음에 오를 한 거지. 그러니까 팔분의 삼 했다가 얼마를 곱했냐면 오를 곱했어. 그러니까 팔분의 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대분수로 바꾸면 얼마예요? 이는 안 되니까 일과 팔분의 칠 킬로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과 팔분의 칠 킬로미터라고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는 처음에 어떻게 돼요? 이를 나누는 거지. 이를 나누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순서가 이거예요. 처음에 얘를 나누고 그다음에 얘를 곱하는 거지. 그 다음에 오를 곱하는 거야. 근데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얘는 이분의 오라고 쓸 수 있지. 그러니까 팔분의 십오고, 즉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팔분의 칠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곱하는 수만, 그러니까 뭐 나누기 어, 뭐 세모분의 네모다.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바꾼다 그랬냐면 곱하기 네모분의 세모로 거꾸로 해서 구할 수 있다고 했죠. 곱셈식으로 나타내서 계산을 해보라고 했으니까 칠분의 육 곱하기 얼마가 된다? 삼분의 오가 된다. 약분되는 부분 있나요? 여기 약분이 되네요. 그러니까 칠분의 십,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칠분의 삼이 되겠죠. 자, 얘 곱하기로 나눠서 해보면, 바꿔서 해보면 자, 육분의 칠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십오분의 십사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슉 이렇게. <laughs> 직사각형의 넓이 너무 뻔하죠. 넓이라고 하는 친구는 가로 곱하기 세로로 문제를 푸는 거죠. 가로 곱하기 세로로 문제를 푸는 건데 세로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죠. 그러니까 가로라고 하는 친구는 어떻게 구하냐면 넓이에서 세로를 나눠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럼 식은 어떻게 되냐면 십팔분의 칠 나누기 구분의 이가 된다. 그럼 얘 어떻게 나눠서 바꿔서 구해준다고 했냐면 십팔분의 칠 곱하기 이분의 구라고 문제를 풀고 우리는 약분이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 이, 여기 일. 그러므로 사분의 칠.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대분수로 바꿔주면 일과 사분의 삼이 되겠죠. 소설책의 무게는 오분의 사 킬로그램이고 동화책의 무게는 이분의 일 킬로그램입니다. 이 비교의 중심이 되는 친구가 중요하죠. 소설책의 무게는 이라고 얘기했어요. 만약에 쉬운, 쉬운 문제로 바꿔보면 소설책이 십 킬로그램이고 동화책이 이 킬로그램이라고 생각해보자. 소설책은 동화책이 몇 배예요? 다섯 배지. 어떻게 알 수 있어? 나눴더니 그렇죠? 오분의 사 나누기 이분의 일이다. 그럼 얘는 바꿔서 계산하면 어떻게 돼? 오분의 사 곱하기 일분의 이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 즉 오분의 팔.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오분의 삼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네요. 고무관 일, 일 미터의 무게를 구해보세요. 쉬운 문제로 바꾸면 무게가 십 킬로그램다. 얘가 몇 그램, 몇 미터 있냐면 이 미터 있어요. 그러면 일 미터의 무게는 얼만큼일까? 일 미터는 얼마일까? 당연히 오 킬로그램겠지. 어떻게 구했어? 두 개 나눴지, 그치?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나누는 거야. 칠분의 이 나누기 구분의 팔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됩니다. 대, 어, 이거 역수로 곱해주면 거꾸로 해서 자, 팔분의 구가 되겠죠. 약분 되나요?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칠, 사, 이십팔이고 구. 이십팔분의 구 킬로그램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칠 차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안녕.